네, 현대ADM 종목번호 일팔칠육육공입니다. 일단 거래량, 거래량 들어오니까 확실히 상승하죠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저항대 하나 잡아드려야겠죠. 네. 일, 삼, 일, 육, 구, 이. 아니, 삼육구이인가? 씨, 나 일육구이라고 불렀나? 네, 삼육구이. 삼육구. 밑에 건 살짝 변경된 게 있으니까 삼일팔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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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일팔, 이육칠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저점 대비 얼마 상승했지? 팔백 원 대비해서 팔백 원 대비해서 십 배까지는 아니네. 일단은 사천오백 원 정도 돼야지 다섯 배는 되겠죠. 네. 그러니까 한 다섯 배 정도 되면 조금 이제 수익 실현 쪽에다 좀 비중을 두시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죠. 이해되시죠? 그리고 이런 종목 자체가 원래 이래요. 이렇게 식으로 좀 지저분하게 흔들어요. 그래서 제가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대응을 하라고 하는 거고, 만약에 백이십일 선이 깨졌다는 전제하에, 예, 백이십 선까지 깨졌다. 그러면 백이십 선이 깨지고 흘러내렸다. 그러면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기 전까지는 어, 매수 매도 하지 마라. 그런 게 그 이유예요. 이해되시죠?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저한테 잡아드렸으니까 큰 문제 없이 대응하실 수 있겠죠. 예.